오, good shot. 이번에 잘 맞다. 그렇지. 구력이 얼마나 돼요?
그러게 한 7년.
7년 정도. 베스트 스코어는 지금 뭐 평균 스코어가?
아, 작년에 싱글 한 맞아요.
오, 그래요?
<laughs>
오, 자, 딱 한 번 하셨고. 공이 그래도 예사롭지 않네, 스윙이. 그렇지.
자꾸 오른쪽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렇네.
네.
네, 딱 스윙 내려오는 게, 네, 약간 이렇게 쳐서 그래.
네.
네.
아, 네.
이 손이 이쪽으로 다녀야 되거든.
아, 아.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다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내려. 그러니까 궤도를 in으로 만든다고. 그러니까 내 요 손 길이가 이렇게 쓰면 손을 꺾더라도 이렇게 꺾어서 이쪽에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얘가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네. 네. 하여튼 이 구간이 제일 어려워요.
또 네, 내려올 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보통 초보 때는 그냥 손이 여기가 있어요.
러프치.
채가 여기서 내려와서 공을 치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내려와야 될 상황을 지금 이쪽으로 올 거를 지금 너무 이렇게 와서 그래서 이제 약간 이렇게 쳐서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푸시 슬라이스가 깎아서 슬라이스냐, out-in으로 쳐서 깎은 슬라이스냐, 푸시성 슬라이스냐 하죠.
네.
그러면 요거는 더 쉬워요. 이렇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릴리즈만 잘하면 좋아져요. 이게 얘를 돌리려고 하지 말고 얘는 뒤로 빠진다고 생각해요. 빠진다고 생각해요. 길을 터주는 느낌이에요. 이게 돌리면서 자꾸 이렇게 오히려 오거든요.
네, 맞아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얘를 여기 있죠. 여기를 접어준다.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봐요. 이렇게 갖다 이렇게 접어준다 이런 느낌. 차라리 이렇게 접어줘.
아,
네, 응, 접어주는 거. 접어주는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접는다라는 느낌. 그렇죠. 그럼 이리 가죠? 그렇죠? 근데 약간 들어 올리는 훈련이 좀 이렇게 공에다가 직접 가격하지 않고 약간 들어 올리려다가 궤도가 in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이게 이제 보통 저도 옛날에 골프를 치면서 보면 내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클럽이 공이 가야 될 방향이 여기야. 그러면 사람들이 이 공을 칠 때 와서 공을 치면 이렇게 맞고 공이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공이 이리 가는 줄 알아요? 봐요. 저는 공을 치죠. 치면 나는 이쪽으로 빠져요. 이렇게. 근데 공은 이리 가는 거예요. 어프로치 할 때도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는 이유가, 어프로치도 내가 공을 봐요. 딱 잡고 치면 내 공이 딱 이렇게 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공을 치면서 이렇게 오면 볼이 이리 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볼이 얘를 요리 치려고 해요. 이렇게. 이쪽으로. <laughs> 이럴 때 실수하는 거야. 네, 내 몸 따라서 클럽은 내 몸 따라서 이렇게 따라와야 되거든요. 이게 내 몸 앞이야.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공이 저리 가니까 저쪽이 몸 앞인 줄 알아.
몸은 여기 있는데 손은
네, 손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힘도 사실 내 몸하고 붙어서 이렇게 와야 돼. 이게 저 클럽의 힘이 전달이 세고 내 몸에서 나오는 힘을 여기다 전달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 따로 분리돼 가지고 가버리면 이 팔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봐요. 그 뒤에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하면 내가 치면 채가 이렇게 가죠. 이쪽으로 안 가죠. 들어서 봐요. 내려오면서 봐요. 탕. 백스윙은 그냥 좀 잘 가요. 나쁘지 않아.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오는데 얘가 헤드가 이렇게 오지 말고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치고 이쪽으로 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피니시를 그냥 이렇게 이쪽으로. 바로 그냥 앞으로 와서 왼쪽으로 돌아줘요. 그렇지. 엄청 좋네. 뭐 이거 하나 몰라갖고 고생하셨네. 와, 잘 친다. 이렇게 잘 치네. 어려운 거 없어요. 한 가지만 딱 고쳐보면 끝나네.
네.
자, 드라이버.
아, 그러면
평소에도 볼이 잘 안 떠요? 아니면은 잘 뜨는데 얘가 그래요?
평소에도 아주 많이 뜨진 않아요.
그래요?
평소에도.
그러니까 볼이 좀 안 뜨는 이유는 몸이 좀 가까이 와서 그런 것 같으니까 좀 더 몸을 이렇게, 얘를 봐요.
아,
약간 힙을 여기보다 힙, 약간 이렇게. 그래서 좀 뭐가 때릴 때 좀 더 뒤에서 치는 느낌. 뒤에서 이렇게 해갖고 몸이 이렇게 앞으로 좀 가는 것보다 뒤에서 좀 치고 나와요. 이렇게 가볍게 봐요. 힙을 이렇게 놔두고요. 뒤에서 볼 엄청 뜨죠? 딱 써가지고 힙을 살짝 이렇게 밀어. 됐어.
아, 이렇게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쳐봐요.
아, 이렇게요?
그럼 볼이 훨씬 잘 뜰 것 같아. 자, 한번 쳐봐요. 자, 쭉 돌고요. 채를 좀 더 던져요. 던져. 오, 좋아요. 근데 내가 우려했던 대로 아까 아이언도 그러지만 이 M8뚝이 전완근이 좀 약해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볼을 훨씬 멀리 칠 수 있는데 약간 여기를 잠깐 이렇게 쳐서 그런데 여기서 딱 좀 더 풀어줄 때 아까 연습 스윙 할 때는 요 뒤로 잡을 때는 하는데 좀 채가 무거우면 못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얘 클럽 이렇게 좀 길게 잡아요. 이렇게 자 뒤에서 길게 잡고 자 로테이션 되는 느낌을 자 그래 갖고 한번 스윙 한번 해봐.
아, 이렇게요?
쭉 돌아봐. 손이 뭔가 확 돌아가죠.
네.
또 해봐. 오, 괜찮죠? 예, 이 전환할 때 릴리스를 탁 하는 게 부족해. 그러니까 예전에 몸만 돌아가면 이게 안 좋아요. 손목이 뭔가 드라이버는 뭔가 뒤에서 뭔가 채를 하고 좀 더 던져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뒤에서 채가 뒤에서 이렇게 던져주고 아이언은 뭔가 몸이 와서 탁 눌러주고. 그러니까 몸 자체가 아이언 칠 때는 얘가 이렇게 왔고 아직 내려온 거야. 내려오는 힘을 탁 놔두고 드라이버는 좀 몸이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던져줘야 돼. 그때 손이 이렇게 딱 돌아가게요. 자, 그런 느낌을 한번 쳐봐요.
훨씬 뒤에서 던져주면 돼. 뒤에서. 어우, 좋아요. 충분해요. 오케이. 진짜 잘하셔. 이때 릴리스를 이렇게 뭔가 채를 과감하게 탁 풀어줘도 돼.
예, 예, 예.
네, 한번 해봐요.
그걸 못한다.
백스윙 올라가 보죠.
빈스윙 때는 잘하는데.
네. 이렇게 왔으면 올라갔잖아요.
잠시만요.
아직 치는 게 아니니까 올라갔죠?
아, 예. 예.
올라가서 뭔가 채를 여기서 좀 멀리 채를 끌고 오는 느낌이 아니라 봐요. 얘를 피면은 캐스팅이라고 그래요.
음.
근데 요 팔꿈치 있죠? 얘가 알아서 살 이렇게 펴지게 돼요. 요 전체가. 그러니까 여기서 멀리 좀 아크를 널찍하게 던져줘야 돼, 이렇게.
음.
그죠? 아크를 좀 널찍하게 던져봐요. 좋아요. 이렇게 맞으면 뭐 런도 엄청 많아져요. 지금도 좀 더 최대 스피드를 내려면 좀 더 빨리 던진다.
음.
이렇게 하면서 나는 예전에 그 슬라이스 안 날라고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 팔꿈치를 요쪽 팔하고 이렇게 있으면 얘를 자꾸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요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그럼 어떻게? 예.
예, 예전에는 그랬는데 이거 이렇게 갖고 너무 너무 이렇게 와갖고 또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이제 궤도가 out-in으로 들어온 사람한테는 이걸 내가 해서 고치거든요. 근데 지금 궤도가 나쁘지 않으시니까 뭐냐면 이 채끝 한번 타서 벽을 세워주는 느낌 있죠. 더 사람 욕심이, 그러니까 봐봐요.
어디서 벽을 세워요?
요 두 손은 같이 다니니까 두 손은 만날 일이 없잖아요. 근데 마음속으로 이 손이 여가 있어요. 그럼 내가 올라가서 여기서 땅 때리려면 얘가 멈추잖아요.
얘를 때린다?
벽이 딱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예.
때리면서 탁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두 손이 같이 다니면서 여기서 탁 이렇게 뭔가 버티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몸도 봐요.
음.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할 때 하체 이렇게 할 때 내 여기가 상체가 이렇게 버텨야 돼요. 버텨줘요. 여기서. 그냥 안 버티면 같이 오거든요. 근데 지금 나름대로 채가 잘 내려와요. 근데 내려오는데 여기서 마지막 손 여기서도 딱 할 때 어때? 좀 뭔가 이렇게 몸이 벽을 세워준다. 그냥 가속, 감속.
이게 좀 힘이 있어야 되나요?
복근에 이제 어느 정도 버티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이 복근을 이용을 못 해. 우리는 이걸 이용하거든요. 자, 서서 채 끝을 던져준다. 네, 던져준다. 이렇게 교차된다. 이런 마음으로 해봐요. 훨씬 거리를 더 낼 수 있을 거예요. 볼이 약간 드로우성으로 나오면 거리가 더 나거든요. 그렇죠. 지금 늦어요. 얘가 때릴 때 이렇게 맞아서 자꾸 이렇게 맞으니까 이렇게 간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럼 프로님 얘가 역할을 더 해야 돼요?
오른손 두 손 다 쓰죠. 아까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뭔가 쓰이잖아요.
예, 얘가 빨리 돌려야 돼요.
예, 그런 느낌. 예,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봐요. 이거 딱 잡으면 요 손 잡으봐요. 그러면 위아래로 움직여봐요. 그 다음에 옆으로 경첩. 이거를 힌지라 그래.
음.
요거는 코킹 그래요. 그죠? 그러면 회전해봐. 이렇게 돌려봐.
아야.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돌려봐. 안 돌아가잖아요. 이게 돌아가지가 않죠.
예.
도는 거는 어디가 돌아? 얘가 돌아.
음.
뭐, 요 힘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손목이 회전은 위아래로는 돼. 손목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것도 손목이에요. 근데 손목은 돌 수는 없어요. 여봐요. 여기가 고정이 됐으면 손목이 못 돌아요.
네.
뭐가 돌아요? 요 전완근 있죠? 여기서 돌게 해주는 거예요.
더 빨리 해야 되네.
예, 여기를 돌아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얘를 이렇게 돌아 회전이고 전완근이 돌아야 되는데 이걸 못 도니까 요거 돈 줄 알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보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돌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전완근이 도는 거는 얘가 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봐요. 얘가, 얘 팔뚝이 올라가셨으면 요거 팔뚝이 얘가, 얘가, 다시 얘가, 얘를 이렇게. 네, 이런 샷이 나와요. 이제 또 해보세요. 좋아요. 지금 계속 공을 잘 치는데 클럽을 얘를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뿌려주는 느낌, 이게 이거 탁 이렇게 뿌려주는 게 없이 자꾸 이렇게 가려고 해서 손해봐요. 스윙에 비해서 굉장히 손해봐.
거리를요?
네, 그러니까 봐봐요. 이렇게 하는 게 나쁘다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요. 내가 지금 심한 걸 시키는 거예요. 심한 걸 이거를 과감하게 얘가 팔뚝이 돌아가는 걸 자꾸 훈련을 시켜야 나중에 적당히 풀어진다는 거예요.
네.
지금은 적당히 풀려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풀어지니까 과감하게 얘가 이쪽으로 가려는 생각을 하시는 느낌으로 과감하게 이렇게 뭔가 이 두 손이 여기서 가봐쳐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과감하게 해야 돼. 해봐. 근데 뭔가 칠 때 중간에 머뭇거리지 말고, 왜냐면 그렇게 하면서 내 몸이 같이 탁 열어줘야 돼. 좋아요. 또 써볼까요? 요 팔을 좀 더 부드럽게 잡아. 어깨를, 그렇죠. 그랬을 때 얘가 탁 저 끝이 오잖아요. 헤드 끝에 탁 오면 지금 제가 당길 때 어깨 다 힘 빠졌는데 이렇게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얘가 헤드가 뻗어 나가려고 하죠. 이렇게 얘를 이용하는 다시 서봐요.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 자, 힘 빼보세요. 몸을 힘 다 빼시고, 제 어깨를 자, 그래서 이거 끝이에요. 저 끝이 아까 내가 당길 때 제가 뻗어 나가죠. 자, 해봐요. 제 끝이 나가잖아. 끝이. 자, 그 생각을 갖고 한번 쳐봐요. 쭉 돌고 제 끝을 뿌려봐요. 자, 그렇지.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찰진 소리. 이게 좀 봐요. 어떤 느낌이냐 봐요. 얘가 제가 와서 계속 가속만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지금 가속만 있고 지금 이렇게. 근데 저 봐요. 탁 할 때 내가 머뭇거리는 거예요. 뭔가 딱 멈추는 거, 스톱을 걸어줘. 내 몸도 스톱 탁 이렇게 약간 걸어줘요. 근데 내 눈에는 계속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내가 봐요, 봐요, 봐요. 순간을 땅 하고 봐요. 이렇게만 했는데 지금 이렇게 가죠. 지금 봐요. 내 이제 공 날아가는 거 보지 말고 저를 봐봐요. 제가 어떤 역할이냐면 오다가 갑자기 탁 이렇게 뭔가 얘가 속도가 줄어버려요. 갑자기 탁 멈춰. 약간 멈추면서 뒤에서 탁 하고 이 팔을 쫙 뿌려줘요. 봐봐요. 땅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 그 뿌려준다는 것은 뭐예요? 봐봐요. 이거는 뿌려줬어요? 안 뿌려줬어요? 요거는 봐요. 요거는 이걸 뿌린 거잖아요. 그 뿌린다는 거는 뭐냐면 뭔가 내 몸, 여기는 오고 있는데 뭔가 멈춰야 얘가 뿌려지잖아. 머뭇거려야 뿌려지잖아요. 멈춤, 감속. 오다가 딱 이렇게 해줘야 얘가 끝에서 와갖고 탕 이렇게 나가지는 거예요. 한번 봐봐요. 여기서 들었다가 뭔가 충격을 땅 주고 끝. 이리 와봐요. 탕. 그렇지. 뭔가 갔다가 다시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해봐. 쭉 뿌렸다가 탕 털고 빼. 탕 하고 다시 빼. 응. 아까 내가 연습한 거 다시 저한테 맡겨보셔. 한번. 뭐 하지 마세요. 저한테 맡겨봐. 채만 잡고 있지. 응. 이렇게 하고
음.
팡 하고 빼. 요거 힘 전달 뭐야. 그래서 땅 하고 빼. 이게 가속 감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연습이에요? 연습?
예, 연습, 드릴. 왜냐하면 이래야 힘 전달이 딱 되는 걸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몸이 감속이 뭔지를 모르시니까.
네네.
응. 갔다가 탁 이렇게 버티면서 탁 버티고 뒤로 빼줘야 돼. 그렇죠. 잘했어요. 이런 시도가 중요해. 지금 이런 걸 무서워서 해봐. 그래도 이런 시도가 중요해. 그렇지. 아, 지금 잘하고 계신 거예요. 자, 봐요. 근데 얘를 이렇게 치고 이렇게 온 게 아니라 봐요. 땅 뿌릴 때 봐요. 뿌렸죠? 땅 뿌리면 여기까지는 오고 봐요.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와봐요. 응. 짱 뿌려주고 빵 하고 그렇지. 이제 거기서 내려. 거기까지 가고 오라고. 지금 잘했어요. 뭔가 손맛이 탁 나잖아요. 몸도 같이 탁 이렇게 열어주고 봐요. 제일 뿌릴 때 탕 뿌려주고 다시 뒤로. 몸을 좌측으로 자양자 해주고 탁 찔 때 하고 그렇죠. 오, 이러면 좋아요. 스피드 나요. 좋아요. 그렇지. 자, 이제 한번 봐봐요. 제가 마지막에 이제 보여주고 이해를 하기 위해서 봐요. 얘하고 봐요. 요거하고 봐요. 여기서 봐요. 여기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뭔가 내가 오는데 뭔가 멈추잖아요. 약간 열어야 얘가 막 강해지잖아요. 또 요거 와서 또 봐요. 와가지고 요거 하고 오는데 탁 여기서 달달달달달 이렇게 될 쭉 내면 클럽 잡을 때 탕 요거 뭔가 감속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탕 하고 가는 거하고 그냥 공을 이렇게 가는 거하고 뭔가 여기서 땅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 땅 이런 느낌. 요 느낌이 실제로 스윙할 때 보세요. 땅 가기는 가더라도 이렇게 가는 거야. 탕 털어주면서. 그렇죠. 오, 좋아요. 릴리스가 좀 부족해. 예, 계속 슬라이스 나는 이유가 릴리스. 지금 이렇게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립 잡으면 잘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마음속으로 자꾸 이렇게 올려치려게. 예, 이렇게 가면 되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서봐요. 좀 더 완만하게 쳐볼게요. 봐봐요. 봐봐요. 얘를 예전 막 이렇게 끌고 온다 이런 거 많이 생각했죠. 이것 때문에 그래. 그거 좀 아시고 봐요. 드라이버는 좀 더 넓게 온다 생각해봐. 자, 이렇게 넓게 마음속 괜찮으니까 정말 이렇게 한번 해봐요. 네, 넓게 온다. 그걸 자꾸 핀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자, 넓게 완만하게 와봐요. 넓게 완만하게. 그러면 볼이 똑바로 가. 얘 또 해봐요. 채를 위에서 캐스팅하는 게 아니라 얘가 넓게 오는 거, 넓게 넓게 릴리스 하는 거야. 해봐. 긴 채는 이렇게 넓게 와야 돼. 여기서부터 넓게. 그렇지. 이렇게 치라니까. 자꾸 끌고 온다고 지금 끌고, 안 그래도 슬라이스 난 사람이 끌고 와서 더 슬라이스 나는 거예요. 그냥 넓게 그냥. 예. 알아서 넓게 풀어줘야 돼. 여기서. 그렇지. 왔다. 이거는 컷이다. 컷. 컷. <laughs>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 와, 금방 한 시간이.
네. 그러네요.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컷 한번 해주세요. <laughs> 컷. <laughs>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